6월 넷째 주 이스라엘 1분 헤드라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중동 평화 계획안의 경제부문 계획을 바레인 워크숍에서 발표했습니다. 계획에 따르면 팔레스타인 기본 인프라 투자 프로그램, 민간 부문 투자 향상 프로그램, 일자리 창출 프로그램에 향후 10년간 500억 달러의 투자를 유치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정부 관계자는 불참이었지만 각 나라의 민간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바레인 회당에서 특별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백악관 고위 관료, 랍비, 사업가, 기자들이 바레인의 유일한 공식 회당에서 기도문을 낭독했습니다. 마나마 회당은 1930년대에 지어졌지만 유엔 분할안으로 인해 1947년에 파괴됐고 1997년에 보수공사를 진행해 현재는 34명의 회원이 남았습니다. 네타냐후 총리가 다음 선거를 취소시키는 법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율리 에델스타인 국회의장이 국회법을 통해 선거를 번복시킬 수 있도록 압력을 가하고 있다는 채널 12의 보도에 리쿠드당은 네타냐후가 율리 에델스타인의 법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 계획을 반대하고 있는 청백당 없이 네타냐후가 정부를 꾸릴 수 있는지는 불분명합니다. 이스라엘 1분 헤드라인이었습니다.